악티움 해전은 단순한 전투가 아니었다. 그것은 고대 세계의 패권을 결정짓는 피할 수 없는 운명의 격돌이었다. 안토니우스의 전함들은 옥타비아누스의 기동력 있는 함선에 고전했고 병사들의 사기는 바닥으로 떨어졌다. 전세가 기울자 클레오파트라의 이집트 함대는 갑자기 전장을 이탈하여 남쪽으로 도주하기 시작했다. 사랑하는 여인의 도주를 본 안토니우스는 모든 것을 잃은 듯 절규했다. 그는 로마 군의 포위를 뚫고 클레오파트라의 뒤를 따랐다. 그러나 때는 이미 늦었다. 악티움의 바다는 안토니우스와 클레오파트라 연합군의 피와 좌절로 붉게 물들었고 로마 공화정의 마지막 희망을 산산조각나게 하였다. 이 패배는 단순한 전투의 결과가 아니었다. 그것은 이집트 프톨레마이오스 왕조의 종말과 로마 제국의 탄생을 알리는 피할 수 없는 운명의 격변이었던 것이다. 악티움의 거친 파도 소리는 승자의 환호와 패자의 절규를 영원히 기억할 것이다.